안녕하세요. 동탄에 있는 꿈너머 꿈교회 김헌수 목사입니다. 아, 지난주에 우리 한국 사람들은 유난히 상처가 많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상처를 받아서 상처를 입은 피해자이지만 그 상처가 그대로 내 안에 내재되어 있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또 누구에게 상처를 주는 가해자가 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피해자인 동시에 가해자의 삶을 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잠깐 우리 교회에 나왔던 한 여인을 만났는데 그분이 여러 가지 피해를 입어서 상처가 많았는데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또 많은 사람에게 그러한 가해자의 모습으로 본인도 모르게 살았는데 봤더니 팔이 없는 엄마로부터 사랑을 받지 못했어요. 그래서 자라가지고 서울로 올라와서 공장에 다니면서 엄청난 많은 상처받으면서 결혼했는데 죄송하지만 그 남편에게 또 상처를 받아요. 그러니까 이 양반은 상처에 가득 있어, 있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가해자의 모습으로 힘들게 살아가다가 저를 만났는데 어느 날 저를 만나서 그러한 모든 이야기 하는데 그분은 결혼해봐라 그럼 엄마의 마음을 안다 했는데 결혼해보니까 어떻게 자식을 버리냐고요. 자기가 결혼해보니까 자기가 어렸을 때 엄마가 삼 일 밤만 자면 온다고 했는데 삼 일이 지나도 안 왔단 말이에요. 지금까지 엄마에 대해서 그 상처 때문에 괴로워했는데 저를 만나면서 이제 엄마의 얘기를 하면서 엄마 이야기를 하면서 한없이 울고 우리가 상담에서 같이 하듯이 같이 공감을 이루면서 엄마 이야기하면서 같이 한없이 울었어요. 울면서 엄마의 장례식을, 엄마의 장례식을 모형으로, 모형으로 우리는 용서하는 그런 치유의 장례식 절차는 천국환송예식이 있거든요. 그때 같이 우리가 염이 아니라 단장 예식을 하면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함께 이 여인이 동참해서 자기 엄마가 죽은 걸로 생각하고 바로 다시 말해서 이제 모형으로 더 나가서 우리가 여러 가지 역할 분담을 해가지고 우리가 함께하는 사이코드라마 같은 그런 형식이 되겠죠. 이런 거 하면서 엄마의 그 마음을 다시 본인이 느끼면서 회복되고 치유되면서 그러한 하고 난 후에 저에게 목사님, 전 너무너무 감사해요. 내 마음에, 내 마음의 상처가 해결되었어요. 나는 그 상처 때문에 나도 모르게 사람들을 만나면 힘들었는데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해요. 라고 하면서 그 마음이 바뀐 걸 보았어요. 저를 붙잡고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그러면서 제 팔을 껴주는데 그 여인은 엄마로부터 한 번도 안겨보지 못했잖아요. 왜? 엄마는 팔이 없었잖아요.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서로 안아주고 만지고 굉장히 좋은데 그렇지 못한 그분은 함께 팔을 잡아주고 손을 잡아주고 안겨주는 것, 우리는 일상생활이지만 너무너무 귀한 거였어요. 아하, 그렇구나. 함께 손을 잡고 함께 안아주면서 한없이 우리는 울었지요. 그러한 가운데에 엄마의 사랑을 회복하면서 치유되어지고 건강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 되어서 너무너무 귀하고 아름답고, 나는 그래서 내가 배부른 것이 아니라 그 모습 보면서 나는 행복하고 감사하고 주님 앞에 영광 돌리고 있습니다. 대단히 멋진 인생을 살아가고 있죠. 대단히 감사합니다.